잘 지내셨습니까?
어이 쥐새끼 반갑다.
형님들 진짜 잘못했습니다. 제가 일단 제 말씀 한 번만 들어보세요, 형님들.
너 지금 손가락 필요 없잖아. 우리한테 답장도 안 할 건데 이거 손 필요 있어? 개인 회생도 꾸준한 수익 있는 사람들 많은 거지. 너 같은 거지 새끼들은 못해. 이렇게 뚝배기 들고 다니다 우리가 못 알아볼 줄 알았어?
지금부터 선택권이 두 개가 있어.
첫 번째, 우리 업장에서 우리한테 빌린 돈 갚을 때까지 일을 한다. 두 번째, 이 세상에서 사라진다.
일하겠습니다.
네가 일한다 했다. 어? 일하지 마, 이 새끼야.
앞으로 잘해보자.
예.
대답해, 마.
네, 알겠습니다.
귀여워. 왜 이렇게 이렇게 생기냐?
아이, 씨발. 도대체 무슨 일을 시키려는 거야? 개 무섭네.
너가 열심히 일해가지고 돈 많이 벌어서 빨리 갚으면 우리가 빨리 보내줄 거야. 어? 열심히 일하자. <laughs>
아, 그리고 정빈아, 만약에 한 번 더 도망간다. 그럼 너 인생에 사라지는 거야. 알았지? 약속?
약속.
어, 잘했어.
네.
잘하면 돼, 잘해.
빈이에요.
어머나, 뉴페 왔네. 일로 와. <laughs> 우리 애기 이름이 빈이라고 했나?
예, 누님. 저 비니입니다.
누님이 뭐야. 누나라고 해야지. 해봐, 누나.
네. 누나.
어머, 근데 우리 애기 왜 이렇게 긴장했어? 아, 답은 처음이야?
네? 답이요?
어머, 뭐야. 우리 애기 일 처음 하니? 1대1을 답이라 그러는 거야. You and me. <laughs> 뭘 그렇게 긴장해?
아, 답. 아, 예, 제가 첫 출근이라서요.
<laughs> 어머, 처음이야? 어머, 순둥이네, 우리 애기. 어쩌죠. 그럼 누나가 긴장 좀 풀어줄까?
예? 아니, 어떻게요?
도레미파솔라시도. 어떻게 우리 비니 릴렉스 좀 됐니?
씨발, 진짜 더러워 죽겠네. 아, 이 씨발 아줌마가 진짜 미쳤나. 아줌마, 뒤질래?
뭐? 씨발 아줌마? 너 내가 누군지 알고 그래? 어? 너야말로 뒤지고 싶어. 얘들아!
죄송합니다, 형님.
야, 들어갔으면 비나 맞출 것이지. 씨, 어디서 성질을 부려.
야, 너 씨발 저분이 누구신 줄 알고 그러는 거냐? 어?
죄송합니다, 형님.
너 처맞아야 정신 차릴래?
아닙니다, 아닙니다.
어?
아닙니다.
야, 저분 비위 잘 맞춰.
네.
어?
예.
그래야 씨발 네 생명이 연장되는 거야.
예, 알겠습니다.
정빈아, 저 누님이 우리 뒤봐주시는 큰손 누님이시거든?
네. 아, 네네.
숨 쉬는 것도 허락 받고 쉬어, 이 개새끼야.
아, 예, 알겠습니다.
비니 비니? 우리 비니 아직 밖에 있니? 비나!
예, 누님! 금방 드려보겠습니다.
비니 비니? 뭐야 이 새끼들이 지금? 너네 지금 뭐 하자는 거야? 너네 지금 우리 애기한테 뭐 하는 거니? 너희 새끼들 너네 밥 굶고 싶어? 빨리 끝내고 우리 비니 당장 들여보내.
감사합니다.
죄송합니다, 누님.
뭐지? 아니, 저 아줌마는 도대체 돈이 얼마나 많길래 이 형들이 이렇게 빌빌 기는 거야? 궁금해지네.
우리 애기 들어가서 놀자.
네.
<laughs>
정빈, 누님 잘 모셔라.
네, 저희는 가보겠습니다. 수고하십시오.
들어가겠습니다.
비나, 앞으로 쟤네들이 때리거나 괴롭히면은 누나한테 다 말해. 알았지?
네? 네. 알겠습니다.
누나는 우리 비니가 너무 마음에 든다.
아, 네? 저요? 왜요?
아니, 나는 지금까지 나한테 이렇게 박력 있게 대드는 녀석은 네가 처음이거든. 나도 아까는 너무 당황해서 화를 막 냈는데 생각해보니까 우리 비니가 너무 매력 있는 것 같아.
아, 감사합니다.
봐봐. 이 시크한 말투. 누나가 말해도 귓등으로 안 듣는 이 매력이 누나 너무 좋아. <laughs> 아우, 분위기가 너무 무겁다. 비나, 679.
네?
넌 누르라고.
네네네네.
6, 7, 9. 근심을 털어놓고 다 함께 차차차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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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픔을 묻어놓고 다 함께 차차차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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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차차. 샵 세컨 카, 샵 포르쉐, 샵 파나메라, 샵 성공의 상징, 샵 young and rich, 샵 3억, 샵 일시불, 샵 all cash, 샵 나에게 주는 소소한 선물. 기다려라 이 새끈한 년들아. 아, 오늘따라 왜 이렇게 똥차들 기용하는 거야? 독일 상사 새끼들이 포르쉐 파나메라는 비켜 씨발 새끼야. 좆같은 차 밀어버리자니 개새끼야. 뭐하는 거야 이 개새끼가 이 씨발놈이. 어디 벤츠 새끼가 포르쉐 파나메라 가는 길을 막고 지랄이야 이 건방진 새끼가. 에이씨, 왜 하필 많고 많은 노래 중에 차차차를 부르는 거야. 그동안 탔던 차들 다 생각나네. 너님 선곡 개쌉 지렸다.
어머머머, 비나! 누나 100점 맞았어!
축하드립니다.
<laughs> 다 우리 비니 덕분이야. <laughs> 자, 100점 맞았으니까 가만히 있어보자. 100점 맞았으니까 우리 비니 용돈 100만 원.
예? 씨발 뭐야 이 아줌마. 100점 나왔다고 100만 원을 주는 거야? 와, 씨, 나님 시급 100만 원 개쌉 지렸다. 누나, 용돈 감사합니다. 이거 잘 쓰겠습니다.
어머, 우리 비니 당황했어. 아유, 당황한 모습도 너무 귀여워. 어휴.
아, 씨발 깜짝이야. 아이씨, 더러워. 뭐 하는 거야?
어머, 우리 비니 상남자. 바로 욕 나오는 거 봐. <laughs> 그럼 뽀뽀한 기념으로다가 자, 용돈 플러스.
또요? 아, 감사합니다, 누님. 누님, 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.
빨리 다녀와, 애기.
아, 네.
응?
와, 씨발 뭐야. 뽀뽀 한 번 당했는데 50만 원을 주네? 잠깐만. 그럼 뽀뽀를 하루에 한 번만 해도 한 달에 1,500만 원을 버는 거잖아? 와, 씨. 아니, 고액 알바가 이런 거였어? 잠깐만. 지금 저 누나 나한테 완전히 꽂혀 있는 것 같은데 누나를 아예 내 편으로 만들어버리고 나 존나 팬 깡패 새끼들 조져버린 다음에 내가 다 먹어버릴 수도 있겠는데? 와, 씨. 나님 인생 역전 세뽀 개싹 지렸다.
아, 잠깐만. 그럼 오늘 뽀뽀 10번 하고 한 일주일이면 포르쉐 근육 뽑겠네?
비니비니! 우리 비니 언제 오니?
아, 예, 누나. 지금 갑니다. <clears throat>